취재합니다.
고준영 같이 있어?
무슨 소리야? 병원에 없어?
사라졌어.
여보세요?
내 눈은 너만 찾는데 아직 두 손은 널 잡고 있는데 나도 내 맘을 어쩔 수 없어. 사랑이 난 서럽다. 지금 난 여기 서 있는데 조금만 오면 보이는데 널 갖지 못한 안타까움이
주워.
눈물이 되어 흐른다.
칼이 무서워서 도망가? 그러고도 요리사야? 당장 주워.
못하겠어요. 안 돼요. 못하겠어요.
정신 차려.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나랑 호흡 맞춰. 잘못하면 너하고 내 손 같이 나가는 거야. 알아들어?
못해요.
정신 똑바로 차려!
널 사랑해 오늘도 널 사랑해. 이렇게 원하고 있는데 그냥 있어주면 안 되니. 난 너만 보면 욕심이 나서 겁이 나. 너의 이름 불러봐도 바람이 되어 나에게 돌아온다. 우오, 시간이 많이 지나도 네가 나를 잊는데도 이렇게 너를 기다릴 테니. 널 사랑해 오늘도 너를 사랑해. 이렇게 원하고 있는데 그냥 있어주면 안 되니. 난 너만 보면 욕심이 나서 널 사랑해 오늘도 널 사랑해. 이렇게 원하고 있는데 너 내게 오면 안 되니. 우리가 함께할 그날.
잊었니? 날 잊어버렸니? 그 수많은 추억들은 잊어버렸니? 가슴은 널 향해 팔 벌려 오늘도 간신히.